태안 지역 상인들이 곳곳에 걸린 불법 현수막으로 영업에 지장을 받고 있다며 불편을 호소했습니다. 일부에서는 교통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어 태안군이 단속 강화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태안의 한 저수지에서 숨진 채 발견된 삼십 대 여성을 살해한 용의자로 삼십 대 남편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해외로 도피한 남편을 인터폴과 공조해 필리핀 마닐라 공항에서 검거했습니다.
당진항으로 밀입국한 베트남인 선원 A씨와 이를 도운 동생 B씨가 출입국 관리법 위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이들은 사전 공모를 통해 부두 보안 울타리를 뛰어넘어 밀입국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농어촌 지역의 상황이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응급실과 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는 곳도 있는데 열악한 의료 현실 밀착 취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네, 거리 곳곳에 현수막 많이 볼 수 있죠. 그중에서도 불법으로 게시된 현수막들로 인해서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네, 현수막이 간판을 가려서 영업을 방해하거나 도로 안전을 위협하고 있다는 건데요. 정호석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태안군청 인근 상가입니다. 이곳 상인들은 지난주부터 큰 불편을 겪고 있다고 말합니다. 상가 인근에서 진행 중인 집회와 관련된 현수막이 매장의 간판을 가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보행자와 운전자의 시야를 가려 위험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현수막이 꽉 차가지고 있어서 앞이 시선을 가려가지고 안 보입니다. 물론 자동차도 진로 방해가 될 수 있겠죠. 이런 문제가 아주 굉장히 심각하게 큽니다, 지금 현재.
집회 관련 현수막의 경우 집회 기간 내내 설치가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법제처의 유권 해석 결과 실제 집회가 열리는 기간에만 설치가 가능하고 집회 진행자가 없거나 집회를 하지 않을 경우 현수막을 제거해야 합니다. 태안군에 접수된 집회와 연관된 불법 현수막 관련 민원은 하루 평균 열 건. 태안군은 지속적으로 단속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난 이월 칠일부터 지금까지 연속적으로 불법 현수막 칠십일 장을 철거하였으며 철거한 현수막에 대해서는 과태료 장당 삼십이만 원 부과하고 있고 앞으로도 집회 관련 불법 현수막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원칙과 규정에 따라 단속할 계획입니다.
아파트 분양과 음식점 광고 등 홍보 관련 불법 현수막도 많은 상황. 태안군은 최근 일주일간 불법 광고물 단속반을 통해 삼백오십여 건의 홍보성 불법 현수막을 제거했습니다. 또 기존 단속을 강화해 각 읍면마다 요일을 정해 불법 현수막 단속에 나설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깨끗하고 안전한 거리를 조성하고 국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불법 현수막을 처리토록 하겠습니다.
현수막을 불법으로 게시할 경우 크기와 게시 기간에 따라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현수막은 지정 게시대를 이용해야 하며 지자체에 신고 후 일정 요금을 내야 합니다. 헬로TV뉴스 정호석입니다.
지난달 태안의 한 저수지에서 숨진 채 발견된 삼십 대 여성을 살해한 유력 용의자로 삼십 대 남편 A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서산경찰서는 인터폴과 공조해 A씨를 지난 십 일 필리핀 마닐라 공항에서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달 이십삼 일 서산의 한 주택에서 아내를 살해하고 시신을 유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가 아내를 살해한 뒤 해외로 도피한 것으로 보고 인터폴과 국내 송환 일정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당진항으로 밀입국한 베트남인 선원 A씨와 이를 도운 동생 B씨가 출입국 관리법 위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대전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는 A씨가 지난달 십일 일 배를 타고 당진항 고대부두로 입항한 뒤 보안 울타리를 뛰어넘어 밀입국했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십 년 동안 국내에 불법 체류 중인 동생 B씨의 도움으로 광주에 은신하다 사건 발생 이십일 일 만에 검거됐는데요. 수사 결과 이들은 밀입국하기 전부터 에스엔에스, 에스엔에스로 택시 등 이동수단에 대해 미리 공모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농어촌 지역의 열악한 의료 문제, 어제 오늘 일은 아닙니다만 이제는 생활의 불편을 넘어서 지역 주민들의 생명이 위협받는 상황으로까지 내몰리고 있습니다.
네, 군 단위 지역에는 응급실은커녕 필수 과목 전문의가 단 한 명도 없는 상황인데요. 이 의료 사각지대 실태를 최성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 최북단에 위치한 강원도 고성군 현내면 지역. 이 지역에서 의사를 만날 수 있는 의료기관은 현내 보건지소가 유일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환자들이 진료나 약 처방을 받기 위해 보건지소에 나와 기다립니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만 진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까지 근무하던 공중보건의가 전역하면서 이제는 고성보건소 공중보건의들이 돌아가며 파견을 나오는 겁니다.
버스가 이제 뭐 한 시간에 한 번 다닌다, 한 시간 반, 뭐 두 시간 이렇게 하나씩 있으니까 그걸 기다렸다 타고.
이곳 보건지소의 의료진은 공중보건의 한의사 한 명과 물리치료사, 간호사 등 세 명이 전부. 인력이나 장비가 없다 보니 간단한 진료나 물리치료, 약 처방 정도만 가능합니다.
시설이나 이런 것보다는 이제 인력이 가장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를 어떻게 확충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이쪽으로 이제 의사들이 올 수 있게 하는 그런 지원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난 육 일 강원도 고성군에서 피를 토하며 복통을 호소한 오십 대 환자를 일일구 구급차가 긴급 이송합니다.
현장에서 응급조치를 한 뒤 신속하게 병원으로 옮겼지만 지역 내 응급실이 없다 보니 강릉까지 가야 했습니다. 고성 북부 지역은 권역별 응급의료센터가 있는 강릉까지는 무려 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습니다. 실제 지난해 강원 고성소방서가 심정지와 심혈관 질환 등 사 대 중증 질환으로 상급병원에 이송한 환자는 모두 삼백십일 명으로 하루 영 점 팔오 명꼴로 발생했습니다.
심뇌혈관 질환자 같은 경우에는 상급 병원으로 이송해야 되는데 가장 가까운 병원이 강릉아산병원, 그리고 춘천 성심병원, 강원대병원 등 이제 고성에서 두 시간 정도 소요가, 소요가 되기 때문에.
농어촌 지역의 열악한 의료 현실은 통계에서도 확연히 드러납니다. 더불어민주당 최혜영 국회의원실이 지난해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를 분석한 내용을 보면 인구 천 명당 활동 의사 수가 한 명도 안 되는 지자체가 전국에 마흔한 곳이나 됩니다. 특히 강원도 고성과 양양은 인구 천 명당 의사 수가 영 점 오 명에도 미치지 못했고 경북 영양, 충북 단양 등 농어촌 지역이 전국 최하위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기준 의사 수는 십일만 이천여 명으로 십 년 전에 비해 이만 육천여 명이 늘었지만 도시와 농어촌 지역 간 의료 격차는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이곳 강원도 고성군의 인구는 이만 칠천 명이 조금 넘습니다. 하지만 응급의학과는 물론이고 정형외과나 소아과 등 필수 진료 과목은 전문의가 단 한 명도 없는 실정입니다. 주민들은 지역 보건소에 의존하고 있는데 의사 모두가 군 복무를 대신해 근무하는 공중보건이다 보니 대상자가 감소하면서 해마다 배정되는 인원도 줄고 있습니다.
지금 그 농촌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보건소, 보건기관의 역할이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크고 주민들도 이제 의존하는 비율도 상당히 높은 게 사실인데요. 저희 관내에는 지금 뭐 소아과라든가 응급 진료를 할 수 있는 그런 병의원이 없기 때문에 어떤 공공의료로서 그런 역할을 담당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상당히 좀 중요한데 저희가 지금 없어서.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은 최근 발표한 지역 의료격차 실태 자료에서 치료가 적절하게 이루어졌다면 살릴 수 있는 사망, 즉 치료 가능 사망률 중 상위 다섯 개 시도는 강원과 전남, 경북 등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농어촌 지역은 이제 생활 불편을 넘어 주민 생명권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최성식입니다.
충남도가 어린이와 청소년을 위한 충남형 알뜰 교통카드를 제때 이용할 수 있도록 개학 전에 발급받을 것을 권장했습니다. 도는 지난해 사월부터 전국 최초로 만 육 세에서 십팔 세까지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버스비 무료 정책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카드는 충남 알뜰교통카드 누리집에서 신청한 뒤 읍면동 사무소에서 수령해 휴대전화에 등록하면 됩니다. 예산 무한천 체육공원 파크 골프장에 십팔 홀이 추가로 조성됩니다. 예산군은 충남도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기존 파크 골프장 삼십육 홀에 추가로 십팔 홀을 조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사업비는 총 십이억 원인데요. 십팔 홀이 추가로 조성되면 무한천 체육공원은 공인 경기장으로 인증받을 수 있는 조건을 충족해 전국 대회도 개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충남 의병기념관 건립을 위한 홍성군 민간 유치추진위원회가 서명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추진위는 십육 일 홍성읍을 시작으로 삼만 명을 목표로 한 서명운동에 들어가는데요. 추진위는 앞으로 언론을 통한 좌담회를 개최하고 도지사 면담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충남 의병기념관 건립 유치전에는 홍성군과 예산군이 뛰어든 상태이며 충남도는 연구 용역을 거쳐 오는 사월 위치를 최종 결정할 방침입니다. 충남도와 열다섯 개 시군이 오는 이십 일까지 지진 대응 체계를 긴급 점검합니다. 이번 점검에서는 지진 발생 시 학교와 공설운동장, 공원 등 안전한 장소로 신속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연락체계를 살피고 안내 문구가 잘 보일 수 있도록 표지판을 개선합니다. 미흡한 사항은 별도의 계획을 세워 보완해 나갈 방침입니다. 당진시가 중고등학생 삼백 명에게 강남구에서 운영하는 교육 플랫폼 수강료를 지원합니다. 해당 플랫폼은 천이백여 개의 강좌를 들을 수 있는 인터넷 강의로 당진시는 연 수강료 사만 오천 원 중 삼만 오천 원을 지원하게 됩니다. 신청은 오는 이십사 일까지 당진시 평생학습 통합 플랫폼 배움나루에서 하면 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